먼저 서론적으로 잠시 하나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성경은 가장 기본이 먼저 하나님의 백성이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성경을 여러분에게 해석해 주려고 노력하지 않고 여러분도 읽을 수 있도록 하는데 제게 사역의 방향이 있습니다. 읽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들려지기 시작하면 성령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설교자가 설교를 통해서 성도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통로를 저는 그렇게 만들어줄 뿐입니다. 유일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야 됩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말씀이 빛이 있으라 하실 때 빛이 있었던 그 창조의 능력의 말씀이 비록 죽은 자에게서도 나사로야 일어나라 할 때도 죽은 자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죽은 자가 음성을 듣고 반응한 것이 아닙니다. 죽은 자는 무능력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나 그 죽은 자가 하나님의 음성 앞에, 창조의 능력 앞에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지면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죽었던 우리 영혼에 하나님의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을 수 있고 들을 수 있을까? 제가 성경을 읽게 하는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읽을 때 잘못 이해하거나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방향성은 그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문법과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우리의 지식 체계 안에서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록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문법적이고 순리대로 그 말은요, 그렇게 이해되어져야 돼요. 거기에 뭔가 신비한 뜻을 구하려고 자꾸 엉뚱한 깊이로 들어가서 신비적인 해석과 특별한 은혜 받는 어떠한 내용들을 자꾸 그 안에서 담기 전에 가장 기본적인 건 뭐냐면 사실적인 이해가 필요하고 문장의 흐름 속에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 본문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성경의 시대와 문화와 문체가 우리의 시대와 문화와 또 국가도 모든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격차를 줄여주는 것, 그것은 설교자가 훈련받은 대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읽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성경이 여러분에게 가깝게 이해되어지고 읽을 수 있도록 가급적이면 그렇게 주신 은혜와 또 훈련된 은사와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그렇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침 성경을 통해서 뭔가 교훈만을 얻으려고 하지 마시고, 아, 이 말씀이 그러하구나 하면 여러분들이 읽으셔야 돼요. 성경을 읽어보면 전에는 안 읽어지던 성경이 쭉 읽어지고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 작업은 누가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인식되어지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을 주기 시작해요. 이 말씀이 내게 들려주셨다면 왜 내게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셨을까? 왜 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들려주실까? 왜 나에게 이런 부분들의 죄를 깨닫게 하실까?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들어야 되는 레마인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인 거예요. 그러면 그때 나는 하나님의 권위 앞에서 순종하게 돼요.
이것은 설교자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스스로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변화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서 자꾸 읽으려고 하고 읽혀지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먼저 우선을 둬야 되고 아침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이 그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론이 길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8장 1절로 8절 말씀입니다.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며 사나운 것이 변하게 한다. 지혜에는 또 다른 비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변화를 주어서 사람의 얼굴에 광채와 참된 평안을 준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8장 1절의 시작을 이렇게 합니다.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지혜가 있으려면 기본적으로 사물의 이치를 알고 깨닫고 있어야 합니다. 무엇이 옳고 그르며 선한 것이 무엇인지도 잘 알고 있어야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고 해서 그를 가리켜 참된 지혜자라고 하지는 않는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는데 그 지혜가 자기 마음을 편하게 하지 않는 것이에요. 행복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 알고 있는데 지나고 나니까 자기는 답이 없었다고 말하거든요. 자기 인생은 그렇게 행복한 인생이 아니었다라고 계속해서 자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참된 지혜자, 진정으로 모든 사물의 이치를 깨달은 사람은 모든 것을 깨닫고 지식을 쌓은 후에 한 가지 지식이 그 비밀 안에 더 있어야 한다고 전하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며 참된 평안이 임하게 하는 그 비밀이 또 그 지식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여러분, 얼굴은 마음의 거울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마음이 쓴뿌리가 있으면, 마음이 두려우면 얼굴에 그 근심의 빛은 분명히 나타납니다. 아무리 화장을 하고 아무리 아닌 척 하더라도 그 근심의 빛은 사람을 고통스럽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은연 중에 그의 속에 있는 많은 부분들이 평안함으로 나타나지 않아요. 솔로몬은 그 표현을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혜는 어떻게 하냐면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요. 그 말은 뭐예요? 마음을 평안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얼굴이 변하게 해요. 사람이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자기의 마음과 생각을 스스로 컨트롤하지 못해요. 그래서 평안함이 힘든 것입니다. 아닌 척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 마음의 괴로움은 자기 의지로 그렇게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지혜는 그렇게 할 수 있대요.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는데 참된 지혜의 비밀은 그 지혜를 가진 자는 그것이 가능한데요. 사람을 변화시킨대요. 이게 진정한 지혜라는 것이고 지혜자의 덕목인 것입니다. 그것을 솔로몬은 8장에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참된 지혜자의 얼굴에는 광채가 나며 그의 얼굴에 온화함이 있다고 한 것일까요? 분명히 남들이 볼 수 없고 생각할 수 없는 것을 보고 사물의 이치를 깨닫는다는 것은 평범한 것이 아닐 것입니다. 그는 아주 특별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다고 하고 또 판단할 수 있다고 해도 절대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을 솔로몬은 그의 인생을 거쳐서 너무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앞서 세상의 부귀를 다 누리고 죽은 자보다 또 차라리 세상에 나오지도 못하고 낙태된 자가 더 낫다는 표현까지 쓰면서 만약에 삶에 평안함이 없다면 삶은 아무 소용이 없다고 이미 앞서 말을 하였습니다. 이는 솔로몬이 자신이 가지고 있던 지혜가 과연 자신을 행복하게 했느냐고 할 때 자신은 실로 마음에 평안함이 없어서 비록 화려한 궁궐에서 화려한 옷을 입고 살았지만 평생을 광채 없는 얼굴과 온화함이 없는 얼굴로 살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긴 자기의 삶을 절대 만족하지 않습니다. 화려해 보였습니다. 그가 수많은 여인을 얻게 된 것은 자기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기쁘게 하려고 했던 것이에요. 그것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기쁨을 찾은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라도 지금 고통스러운 부분들을 잊고 싶었던 것임을 그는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없었던 모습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내 안에 죄가 그렇게 만들었다라는 것을 그래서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지혜가 있어서 그의 지혜의 눈으로 세상이 순리에 맞게 움직이지 않는 것을 보게 된다면, 즉 불의한 자가 잘되고 또 선하고 의로운 자가 자신의 수고에도 불구하고 억울하게 당하는 삶의 모순을 바라보고 또한 불의한 자의 거짓된 행동과 말들이 마치 사실인 양 세상을 어지럽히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면 그 지혜의 마음은 어떨까요? 편하지 않을 것입니다. 보이니까 짜증나고 화가 나고 불편할 것입니다. 차라리 아무것도 몰랐다면 삶은 그렇게 힘들어 보여도 그저 평범하게 마음에는 불편함이 없이 살 수 있었을지도 모르는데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지혜 때문에 삶의 모든 순간마다 스스로 보기 싫어도 자신의 눈앞에서 너무도 생생하게 보여지고 또한 느끼고 있다면 이것은 마음만 불편한 것이 아니라 그 얼굴 또한 밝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점점 더 쌓이다 보면 급기야 마음의 불편함을 넘어서 그 분노가 얼굴에 치밀어 오르기도 할 것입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자신이 그랬거든요. 특히 자신이 가진 지혜로도 결국 아무것도 변하게 할 수 없는 현실만을 계속 바라보게 된다면 무기력한 자신의 모습으로 인하여 그 내면의 분노와 근심의 모습은 아마도 자신의 얼굴에 광채를 잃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참된 지혜자의 얼굴에는 광채가 나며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한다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솔로몬이 인생의 말년에 참된 지혜를 발견했다는 거예요. 지혜의 결론을 얻게 됐다는 것입니다. 참된 지혜는 지혜자를 그렇게 살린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참된 지혜자만 볼 수 있고 알 수 있는 특별한 것을 설명하기 위해 왕의 명령에 순종하라는 것을 권면하며 그 예로 삼고 있습니다. 2절로 5절입니다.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였음이니라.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으랴. 솔로몬은 지혜자의 눈에 비친 어리석은 왕의 모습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혜자는 왕의 악함, 왕의 어리석음, 왕의 거짓을 지혜의 눈으로 다 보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자 입장에서는 그 왕의 명령을 지켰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이 너무나 불보듯 뻔한 일들이기에 자신은 그 악하고 어리석은 왕의 명령에 순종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솔로몬은 지혜자라면 누구나 그럴 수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기에 특별히 이렇게 왕의 명령에 순종하라는 것을 통하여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자 입장에서 본다면 왕의 명령에 순종한다는 것은 이치를 따르는 합리적 선택이 분명 아닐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다른 이유 때문에 왕의 명령에 순종을 하라고 합니다. 왕에게는 지혜를 뛰어넘는 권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왕의 명령에 맹세가 있다는 것은 왕의 명령은 반드시 그렇게 실행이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은 지혜자의 판단을 따르자면 그것은 비록 어리석고 실패가 뻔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왕의 명령은 자신도 스스로 거스릴 수 없는 힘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의 말에는 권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도 있어서 아무도 왕의 말을 거스릴 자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지혜자가 자신은 다 알고 있다고 해서 또 그것이 이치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순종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는 자신의 지혜를 가지고 올바른 판단과 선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왕의 진노에서 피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지혜가 지혜자를 살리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지혜가 아닌 것입니다. 이 때문에 솔로몬이 왕의 명령을 지켜야 하는 이유에서 새롭게 제시하는 것이 바로 권위의 순종함이었습니다. 이는 주권자의 주권적 의지와 세상을 바라보는 합리적 이치를 분리하여 볼 수 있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지혜자는 만물의 이치를 다 꿰고 있었으면서도 때와 분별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화가 임할 수밖에 없었다고 설명을 하고 있을까요? 이것이 왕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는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왕의 명령을 지키라는 것에 대하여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5절로 6절에 보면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변하나니 무슨 일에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니라. 자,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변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솔로몬이 말하고자 하는 참된 지혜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그 지혜를 가지고 무슨 일에든지 때와 판단이 있어야 되는데 사람에게는 화가 심하대요. 이 말은 무엇입니까? 어떤 사건이 임했을 때 언제나 올바른 상황 판단을 선택을 하지 못해서 화가 임하고 있어요. 지혜는 있는데 실질적으로 선택을 해야 되고 분변을 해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는 그 지혜가 무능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솔로몬은 사람들이 비록 똑똑한 생각을 할 수 있어도 때에 맞는 판단을 올바로 할 수 없어서 결국 자신이 가진 지혜에도 불구하고 화가 임한다고 합니다. 이는 비록 합리적 이치는 연구하고 그렇게 따르면 되는 것이지만 주권자의 의지는 지혜자가 알고 있는 어떠한 지식을 가지고서도 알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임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내가 볼 때는 상식적으로는 이것이 옳아요. 오른쪽으로 가는 게 옳아요. 근데 주권자가요, 너 왼쪽으로 가 했어요. 이거 굉장히 당황스러운 것입니다. 이건 미친 짓이고 어리석은 짓인데 주권자는 그렇게 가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언제나 지혜를 가지고 내가 이 상황 속에서 이렇게 선택하는 것은 언제나 어긋날 수밖에 없어요. 지혜가 자기에게 답이 안 되는 것이 인생인 것이에요. 자, 그럼 이것을 왜 설명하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지혜는 주권자의 의지 앞에서는 자신의 지혜를 내려놓고 순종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대로 했다가는 완전히 다 실패하기 때문에. 지혜자에게는 이치에 맞는 판단뿐 아니라 비록 불합리해 보이더라도 만약에 주권자를 인식하고 있는 지혜가 있다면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순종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진정한 지혜는 세상의 이치를 아는 것 이상으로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만물의 이치를 연구하여 안다는 것은 지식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만물이 운행되어지는 것은 기계가 마치 이치에 맞게 돌아가듯 그렇게 자동적으로만 움직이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때와 기한을 두어서 세상의 미래를 알 수 없게 하셨대요. 왜 알 수 없을까요? 그것이 이치에 맞게 돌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자의 의지에 따라서 움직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걸 우리가 늘 쓰는 표현이 있잖아요. 엿장수 마음대로. 이것을 하나님은 당신의 주권 속에서 인간의 선택과 인간이 판단할 수 있는 영역으로 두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시니까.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속에 우리가 있으니까 알 수 없는 것을 알려고 하는 것이 솔로몬의 인생의 가장 치명적인 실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알 수 없게 하신 부분들은 어떻게 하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속에서 자기가 지혜로 판단해야 되는 부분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순종해야 되는 부분들을 그래서 둘로 나누게 했던 것입니다. 세상 역사와 만물을 운행하고 계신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인식하지 못하면 세상의 이치를 다 알고 있다는 지혜는 참된 지혜가 아닌 것입니다. 솔로몬이 왕의 명령에 순종하라는 것은 왕의 주권 속에서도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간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움직이고 있는 세상 역사를 바라보면서 마치 자기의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듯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인 것인지를 보여주려고 한 것입니다. 세상의 왕의 주권 속에서도, 아니 회사의 사장의 주권 속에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이 마치 자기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자기의 지혜를 가지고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 같이 어리석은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왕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속에 있는 인생의 모습을 그 다음에 솔로몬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알 수 있나요? 한 시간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데 오늘 내가 계획한 것을 가지고 아침에 나아가서도 집에 돌아올 때는 전혀 상상치 못했던 많은 일과 사건과 만남을 경험하고 돌아오는 경우도 너무 많은데 장래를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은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 없느니라. 자, 바람, 죽음, 전쟁 이 모든 부분들 사실 지혜로 판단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은 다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천지를 주권하시는 주권자 하나님을 인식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왕도 할 수 없었던 일들이에요. 왕 그 위에 있는 더 위에 계신 주권자를 세상의 최고의 권위를 가진 왕의 입장 속에서도 이것은 나도 할 수 없는 일들이다. 그 위에 그것을 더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즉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심을 깨닫지 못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다면 천하의 지혜도 자신의 마음조차 다스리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 내용을 기준으로 9절부터 또 다음 시간에 계속할 텐데 여러분들이 오늘은 다 끝난 후에 8장 1절부터 오늘 읽었던 부분까지 읽고 또 내일 오기 전에 8장 전체를 한번 다 읽어보시면 그 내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그래서 전도자가 전도자가 되어서 그렇게 외치고 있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이 알아 알아 나도 다 알아 그렇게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정말 생명의 메시지라는 것으로 여러분들은 듣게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그 표현들을 이전에 아버지에게 들을 때는 너무도 당연하고 쉬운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인생의 말년에 또 그 후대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할 때는 그렇게 쉬운 말이 아니었습니다.
피를 토하는 말이었고 그것이 전부인 말이었고 생명을 다해서 전해주고 싶은 말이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비밀들이 우리에게도 그렇게 전도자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셔서 아직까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던 삶의 기회를 후회함 없이 실패함 없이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